재산명시 신청부터 재산명시 기일이 열리는 데까지는 짧게는 3개월, 길게는 4개월, 5개월도 걸립니다. 그 시간이 채무자로 하여금 재산을 은닉하거나 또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거나 또 이럴 가능성이 매우 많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단점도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채권추심의 핵심은 뭡니까? 효율성, 신속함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재산명시 같은 경우에는 채무자한테 단순히 압박 용도로만 이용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, 우리는 채무자한테 단순히 압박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. 채권자는 채무자한테 돈을 받아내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? 뭐 말로 받아내든 집행으로 받아내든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압박해서 받아내든 빠르고 정확하게 돈을 회수하는 것이 중요한데, 재산명시처럼 3개월, 4개월이 걸리고요. 또 재산명시 신청된 이후에 재산을 받아봤을 때 뭐 재산이 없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재산 조회로 가야 되는데 그때는 비용도 많이 들고 또 시간이 또 소요가 됩니다.